잔존물 제거 비용 보험금 계산 문제입니다. 보험가액이 일억 원인 주택에서 화재가 발생해 손해액 천만 원, 가입금액은 사천만 원이고 잔존물 제거 비용 사백만 원이 들었습니다. 보험금은 얼마일까요? 일 번 삼백만 원, 이 번 백만 원, 삼 번 사백만 원, 사 번 이백만 원. 정답은 이 번 백만 원. 먼저 개념을 정리해보면 보험가액은 실제 가치, 보험가입금액은 보험증권에 적힌 금액, 즉 내가 가입한 한도입니다. 보험가입금액이 보험가액보다 적으면, 즉 일부 보험이면 비례보상이 적용됩니다. 보험가액의 최소 팔십 퍼센트는 인정됩니다. 따라서 보험가액 일억 원의 팔십 퍼센트는 팔천만 원으로 사천 나누기 팔천은 오십 퍼센트, 보상 비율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손해액 천만 원에 오십 퍼센트를 곱하면 실제 보상액은 오백만 원입니다. 잔존물 제거 비용 사백만 원도 똑같이 오십 퍼센트 적용하면 이백만 원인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합니다. 제거 비용은 손해액의 십 퍼센트 한도까지만 인정됩니다. 즉, 천만 원의 십 퍼센트, 백만 원이 한도입니다. 따라서 잔존물 제거 비용 보상금은 백만 원입니다. 잔존물 보존 비용은 사고 원인을 밝히는 등의 목적이라 전액 보상됩니다. 하지만 제거 비용은 제한이 있으니 꼭 기억하세요. 이번 문제에서 꼭 기억해야 할 두 가지. 비례보상 공식과 잔존물 제거 비용 십 퍼센트 한도. 보험의 분류 연결이 잘못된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단기보험은 화재보험, 여행자보험, 자동차보험의 기본계약. 이 번. 장기보험은 생명보험, 실손보험, 연금보험. 삼 번. 구간보험은 해상보험, 운송보험, 항공보험. 사 번. 임의보험은 산재보험, 자동차 책임보험, 건강보험. 정답은 사 번. 자동차 책임보험, 산재보험, 국민건강보험은 모두 법으로 반드시 가입해야 하는 의무보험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화재보험, 생명보험, 여행자보험, 그리고 실손보험은 본인이 필요에 따라 가입하는 임의보험에 속합니다. 또한 기간별로 구분하면 단기보험은 일 년 이하 계약, 장기보험은 삼 년 이상 계약, 그리고 구간보험은 특정한 여정이나 구간을 보장하는 보험을 말합니다. 시험에 잘 나오는 의무보험, 자동차 책임보험, 산재보험, 건강보험, 고용보험, 국민연금.
보험사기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보험사기 이득액이 오십억 원 이상일 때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 번. 보험사기 행위란 보험사고의 발생 원인 내용에 대해 보험자를 기망하여 보험금을 청구하는 행위를 말한다. 삼 번. 보험사기 방지 특별법은 이천십육 년에 시행되었다. 사 번. 보험사기 상습범은 그 죄에 정해진 형량의 삼분의 일까지 가중처벌한다. 정답은 사 번. 상습범은 이분의 일, 절반까지 가중됩니다. 암기 포인트. 보험사기 상습이면 절반 더. 음주운전 처벌 기준 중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음주 측정 불응 시 사고 발생 여부 불문하고 무조건 면허 취소. 이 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 퍼센트 이상 시 이 년에서 오 년 징역 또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벌금. 삼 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 시 사고 여부 관계없이 무조건 면허 취소. 사 번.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미만 시 단속돼도 처벌 없이 훈방. 정답은 이 번. 올바른 기준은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일 때 이 년에서 오 년 징역 또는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벌금입니다. 음주운전 처벌 기준 정리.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 영 점 영팔 퍼센트 미만은 백 일 면허 정지, 영 점 영팔 퍼센트 이상은 면허 취소, 영 점 이 퍼센트 이상은 이 년에서 오 년 징역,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벌금. 음주 측정 불응 시 사고 발생 여부 불문하고 무조건 면허 취소. 암기 포인트. 삼, 팔, 이 불취. 삼, 영 점 영삼은 백 일 정지. 팔, 영 점 영팔은 취소. 이, 영 점 이는 형사. 불취, 불응 시 취소. 사고와 무관. 보험사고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일 번. 당사자 입장에서 불확정적이어야 한다. 이 번. 보험사고의 우연은 사고 발생의 여부, 시기, 방법 모두 불확정한 것이어야 한다. 삼 번. 보험사고는 적법한 것이어야 한다. 사 번. 보험사고는 발생 가능한 것이어야 한다. 정답은 이 번. 우연은 여부, 시기, 방법 중 하나라도 불확정하면 됩니다. 모두 불확정이 아닙니다. 암기 포인트. 보험사고는 우, 불, 적, 발. 우, 우연해야. 불, 불확정적이어야. 적, 적법해야. 발, 발생 가능해야.